그리 크지가 않습니다. 아, 대통령이 내리는 것 같네요. 우리 비행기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서 내리는데 사람들이 호객하느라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나는 그 주위를 벗어나서 친구가 온다 그러고 바깥에 나와서 한적하게 있습니다.
Qalaysın, canlı mısın?
여기서
Bana telefon alıp yolda mısın ya?
호객당하면 삼만 원, 호텔에서 픽업하는 거는 십오 불, 얀덱스는 만 원, 버스는 오백 원입니다.
Ha? Patarakta mı? Araba stoyankaya girip bilamanmi ben sizlarni stoyankaya?
근데 이 앞에 이 차 까만 차가 기다리다가 나랑 같이 하면서 대화하다 보니까 아, 자기가 태다 주겠다고.
Adamni tushirib ketaman sen.
그런데 모르겠어요. 뭐 거기까지 태다 주는 게 아니라 기차역까지 가는 것 같은데 자꾸만 타라 그러는데 한번 타올까 말까 지금 그래요.
Hadi bu mimar bir o'zi ekanda bu.
아, 옆에 있던 사람, 이 사람 차 그냥 거저 올라탔습니다.
Ava, yol üstünde dur ölüm ben. Yolun üstünde, yolun üstünde durup bilin ben öyle.
나이가 예순세 살.
Yok, ulu yol üstünde durup mıydı kanka?
우르겐치 공항입니다.
Endi sizlar marshrutda yurgan odam. Hamma avvalgiga o o bo'lgan nelar ishini aytib bilganim yo'q. Necha so'm edi sizlar gazel necha so'm bilan?
좋은 친구를 오늘 만나서 같이 동행을 해주겠다 해서 너무나 감사드려야죠. 나이는 스물둘. 예. 그래도 오늘 좋은 친구가 호텔까지 안내해 준답니다. 그냥 같이 한번 댕겨볼 겁니다. 한번 기대해 보죠. 너 돈 달라는 거 아니야, 나중에? 아, this 이찬칼라? 아, 이 친구가 키가, 키가 크고 아주 handsome man. 여기 공사 중이고, 여기는 그냥 지으면 지어야 되는데 모양을 이렇게 내네요. 우리나라하고 또 틀린 게 역사를 하는 곳이라서 그런지, 아, 저 관광객들이 저쪽으로 많이 돌았는데 저기도 입장료를 내는 것 같으네요.
Mister Arkan Hotel.
예.
Oçi.
Yemek kalene.
Ev şimdi Zanzamı.
Ha? Yapamız yemek.
Oşa
Bayramlar.
Kendin çıkışı gerekmiyor.
Uzak mı ya adam?
Allatacağına başkan kıçıma doğru doğru.
Ne?
İstediği gördün bu.
Ha, kendi
Şey bitmeden.
Ama.
Gelemezi.
Aha, aldın mı ya bunu yetemek?
Aa.
Ya. Bunu bakıyor sen yetemek. Beceren ne yaptın? Sen aldın mı zola?
Oturur.
Yok he. Kaç lira zaten? Ha?
Aa doğru.
물건 파는 데도 있고 성가게 전부 다 장사하네. 이 친구가 발, 발이 넓은 모양 같아.
Yo'q. Arkan hotel bir dana bor, to'g'rimi? Bunda Ikkisi bormi?
Bor.
Nima bilsin edi?
Ana politsiyandagi. Bu Sabr arkansi, bu arkansi hoteldan.
어, 벽돌로 딱 쌓아놓은 것 같아.
Ha. Yani pul berishini olib qo'ydim. <laughs> Yetabay.
Parey, parey.
Beradi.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그 옛날로 완전히 옛날식이네요. 방은 널찍하고 화장실, 뭐 혼자 쓰기는 그냥 그런 대로 되겠네요. 예, 여기서 하루 묵어보겠습니다. 지금 숙소가 여기입니다. 숙소가 여기고, 어, 근처에 뭐 타일로 붙여놓은 것 같으네. 저기는 뭐 방어 같은 게 생겼고, 여기 뭐 미로길 같아가지고 여기 차도 못 들어오고, 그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이게 잘 못 들어오는 것 같아요. 몰라. 성곽 이찬 칼라 내입니다. 아우, 바람이 불어. 아유, 먼 여정 끝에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쉬었다가, 그냥 다들 보게 되면은 들어가지 않고 입구에만 이렇게 보고 다 지나칩니다. 또 내 스케줄대로 움직여야죠.
여기는 이찬칼라 남쪽 문입니다. 더워서 사람들이 없어요. 나도 그늘 속에 있는데 그늘에만 가면 좀 시원합니다. 얀텍, 얀덱스 택시 부르는데 택시비가 엄청 쌉니다. 천 원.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갑니다. 구글에 아, 식당이 좋다 그래서 갔더니 식당이 아이고 뭐 아, 나오다 보니까 저 앞에 재래시장이 있네요. 재래시장 우선 또 아무리 배고파도 구경, 구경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재래시장 구경합니다. 메론이 너무 커가지고 덩어리가. 메론이. 아, 아, 초르수 시장에서 이거 자르는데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지 좀 얻어먹었는데 결국은 나도 하나 사가지고 한번 먹어본다고 이게 샀습니다. 어, 이거 참해갖고 썩 과일도 안 그랬는데 이거 와서 먹어보니까 그 유명하다. 아유, 또 질기구나 이게. 만만하게 볼 게 아닌데. 아유, 많은데 뭐 한번.
우즈베키스탄의 메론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다네. 이래서 다들 먹 좋아하는 거야. 이래서 다들 메론 메론 하는 것 같아. 근데 썩 그렇지 않은데 또 몇 분 먹으니까 속이는 괜찮아질래나? 성곽을, 성곽을 지금 돌고 있습니다. 지금 난 서쪽인 줄 알았는데 이쪽이, 아, 이쪽이 동쪽인 줄 알았는데 지금 서쪽이네요. 지금 오후 다섯 시 정도 됐는데. 그래서 잠깐만 헷갈려요. 여기가 세계 문화유산 지정됐다는데 이칸, 이찬칼라 전체가 전부 다 유네스코에 등재됐. 오후에 시간이 돼서 저 남문 쪽에서부터 쭉 걸어서 외곽을 한번 돌고 있습니다. 뭐 산소처럼 해놓은 곳들도 있고 저기 뭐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내일 부하라로 가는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쭉 걸어서 식당을 가서 맛있는 거 좀 먹고 쭉 돌아볼 예정입니다. 조그맣게 왔는데 라그만이 첫날이면서 마지막 밤입니다. 히바의 밤. 아칸치에서 하루 머물렀습니다. 오늘 이 성곽을 완전히 바깥에 한 바퀴를 뺑 돌았어요. 달이 아름답습니다. 중앙아시아의 밤. 멋있게 뭘 보는 건지 열심히 잘 보고 있네. 그 높이까지 타일로 붙여가지고, 뭐 옛날에는 타일로가 아니고 도자기일 텐데 대단합니다. 이찬칼라의 저녁입니다. 아우, 꽤 높아요. 그 옛날에 보초 쓰는 사람들이 다 여기서 쓴 것 같은데. 이찬칼라 내부입니다. 저녁이고요.
이제 여기는 평생 못 오겠죠?
那底下亮了，那个月亮就发光了。月亮照大了。
나이가 먹다 보니까 잠이 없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이 다 왔습니다. 단, 다들 여기 다 철수하고 또 조금 있으면 또 전방 열리겠죠? 아주 조용합니다. 어제 여기서 음료수 먹고 좀 쉬었다 가면 되고, 날이 좋아가지고 여기서 바깥에 노천에서 자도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모기도 없어요. 보니까 아침이라서 상쾌합니다. 아무도 없고, 여기 비둘기가 우리나라 거는 조금 해요. 생김새가 좀 이쁘네요. 꽤 높아요. 어, 아파트 십오 층짜리 정도 되겠는데, 여기서 전망대인지 옛날에 전쟁할 때 관측소인지 아니면은 실크로드의 상인들이 여기 보고 찾아오려는 건지. 이 성은 완전히 외부하고 단절되고 뺑 돌아서 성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보다는 발전해가지고 세멘트가 있어서 이 세멘트로 다 발라놨어요. 저쪽 성곽은 전부 다 흙인데 여기 세멘트로 발라서 튼튼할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뭐 이런 데가 모텔, 호텔, 뭐 샵 해가지고 어제는 여기서 내가 라구만을 먹던 곳입니다.
Güzel. Yaxşı olup ketgan Bankadan çıktı ben.
카페.
Ne belə olaverdi. Bak kaptılar.
Akşam Gülbahar apkeye gidip korkanma. Bunu kanını göğsün
어저께
Kumara ne olup
어제 라구만을 먹었는데 그래서 조그만 이게 커 보이는데 실은 종바리가 조그매요. 라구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Şura, şura.
아담하게 해놨네요.
İki saat içinde topshirishimiz kerak. Emas, обед dan keyin bo'lsa, обед обед dan keyin chiqadi.
아주 큼직합니다. 좌우에 유리창을 해놓은 걸 보니까 전망대로 쓴 것 같아요. 요새 올라가서 주위 돌아다 보는 것 같은데 그 올라가는 사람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다 이게 요새 만든 건지 계속 작업을 하니까 요새 만드는 것도 유네스코에 올라가는 건가요? 계속 만들어요. 저 옆으로 가다 보면. 그리고 십 년 지나면은 노티가 나가있죠. 음.
여기도 모스크인가 봐요. 저쪽 바깥에서 보니까, 아, 여긴 진짜 종을 안 울리는데, 타슈켄트에서는 시간 되게 되면은 뭐 종이 울려요. 그, 그때 바로바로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입장료 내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하늘을 올려다 봐야죠. 얼마나 올라가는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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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늘로 가는 길 같습니다. 그렇게 많던 상인들이 싹 없어졌네. 아침이면은 열고 저녁이면 싹 걷어들이는 것 같네요. 한 바퀴 쭉 돌아봤습니다. 아까 왔던데 나팔 부는 곳으로 왔습니다. 내가 머물던 곳입니다. 전사의 나팔인가 아니면은 기상나팔인가? 옛날에 뭘 잡고 있었는데 분열해져 버렸네. 손이. 이거 빨리 고쳐줘야 할 텐데. 이제 출발합니다. 여기를 떠나가지고 부하라로 갈 겁니다. 기차 여행, 일곱 시간 여행을, 장장 일곱 시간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